보라색은 빨갱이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엔, 예? 그 다음 뭐야? 분홍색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엔 뭐 들어가 있나? 어? 다 들어가 있다. 보라색. 보라색 좋아하지. 그렇기 때문에 고상한 것은 다 보랏빛 하죠. 보랏빛, 보랏빛. 예? 저 영계 가서 제일 높은 좋은 빛깔은 보라색 빛이다. 그래서 천지 창조할 때 그 보라색 귀한 거야. 그 보라색 귀한 걸 큰 것에다 내놓은 말이야. 그것만 전부 다 갖겠다고 싸움이 벌어져요. 제일 조그만 수명도 제일 짧은. 그래서 균형을 취해놨더라. 균형. 그래서 가치 균형. 에? 보라색 그 앉은뱅이 무슨 거 앉은뱅이 것인가 무슨 거 뭐라고 나? 보라색 그거 뭐라고 그래? 그 일본 말로 스미라고 하고 뭐라 하고 뭐라고 나? 어? 오랑캐라고 나? 오랑캐 거? 아, 그거. 어? 거기 작다 꽃은 작은데 보랏빛 나는데 이런 번 피고, 어? 에? 그러면서 그 외롭 갔으니 말이야. 그것이 이 둥그리가 되어 있다고. 하나만 안 되겠대. 뿌리에 보다 나가는 거야. 그래서 균형을 취해야 되는 거야. 그 색깔이 좋고 크고 거기에 향기도 좋은 것은 없을 거지. 목단 꽃이 그 훌륭한 꽃이, 에? 나무에 꽃이라는 것이 나무에 핀 중심 꽃 말이야. 그 저 제일 큰 목단꽃, 목단꽃이 참 뭐 얼마나 탐스러워. 향기가 있어 없어? 뭐 왜 없을까? 만물의 작은 것들 불평한다. 이게 뭐 하나님 왜 그 녀석을 크게 만들고 나 이렇게 조그만 녀석 향기를 주네요. 향기. 응? 불평하지 못하게 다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응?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이거 전부 다 어? 생물학 하는 사람 그런 원칙을 모르지만 말이야. 고기들도 그렇다는 거야. 작은 건 참 진재미도 멋지게 생겼다고. 참 뭐 남이 못 가진 다 특성을 다 해가지고 균형적인 기준에서 불평하지 못할 게 다 배치 창조했. 그것이 진화돼서 그렇게 됐던 논리는 말도 말라는 거야. 그럼 인간 세상에 암놈 수놈이 생겨날 때에 몸뚱이가 먼저 생겨났겠느냐? 생식기라는 것이 먼저 생각돼가지고 생겨나기 시작했느냐? 어? 중간에 가면서 암놈 순놈이 결정돼, 암놈 순놈이 결정돼가지고 크기 시작해. 저 윤 박사.
결정돼가지고 크기 시작하지? 그거야. 안놈 순놈 누가 결정했어? 에? 아미바가 내가 순놈 되겠다 해서 순놈 될 수 있어? 암놈 아미바 절대적 암놈 아미바고 말이야. 순놈 하면 절대적 아미바지. 왔다 갔다 할 수 없어. 여문정재가 나 어머니 같이 여자가 되겠다 될 수 있어? 벌써 이 생활할 때 뭐 정자 남자가 합할 때 벌써 합은 벌써 벌써 결정되는 거야. 여자 나타나기 전에 생식기, 여자라는 것은 생식기 들고 다른 거 아니야. 여자는 이렇게 생기게 돼 있고 남자는 이렇게 생기게 돼 있고. 응? 남자가 이렇게 됐다. 남자 될 뻔하다가 여자 된 거 아니냐고? 어? 여자는 여자지 절대적이야. 남자는 남자. 연락서 그렇게 생각하나? 원수여고 말이야. 사람하고 갖다 결혼시키면 무슨 애기라 컸나? 아, 원수이가 사람 됐으면 말이야. 결혼도 해야 말이야. 원수이 새끼도 낳고 말이야. 사람 새끼도 낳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거 갖다 붙어가지고 같이 100년 1000년 살면 새끼가 나오겠나 안 나오겠나? 나올지 모르지 뭐. 어? 수박하고 호박하고 그 접붙이면 되나 안 되나? 그 수박하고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 그 원수하고 말이야. 원수하고 사람하고 호박하고 수박 같은데 말이야. 그 수박하고 호박이 됐는데 사람하고 말이야. 원수하고 될지 모르지. 그건 차원 낮자, 차원이. 세포 구조가 간단하게 다 비슷 80% 90% 같아. 사람은 그렇지 않아. 원수하고 47가지가 틀리더라. 이게 맞지 않으면 안 맞아 떨어져. 그러면 옛날에 내가 알기로는 47가지를 알고 있는데 요즘은 몇 가지 틀린지 모르겠구만. 해부학이 발전하고 뭐, 생리학이 발전해가지고. 원숭이하고 사람하고 성수하고 사람하고 결혼해서 살면 말이야. 한번 세상에 그렇게 해가지고 했던 말이야. 진화는 맞을 거야. 또 사람과 원숭이가 생겨났으면 원숭이하고 살고 싶은 남자가 어디 있고 여자가 있을 것 같아? 있을 수 없는 거야. 광물 세계도 전부 다 발전이 있어? 식물 세계 발전. 식물 세계는 같은 깍은 통하지만 말이야. 어? 동물 세계에 여기 저 새 모양하고 말이야. 참새 모양하고 말이야. 에? 비둘기 모양하고 모양이 같지? 에? 모양 같으니까 결혼하면 전부 다 같은 새끼 난다 그 말 아니야. 원숭이하고 무슨 골격이 같다고 해서 무슨 뭐 진화해서 사람을 빼다고 골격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야. 골수의 모든 생명이 어디서부터 시작한 거야? 생식기로부터 태어난 거야. 그렇잖아. 생식기를 거쳐야 발전하지. 에? 에? 진화하더라도 생식기를 보고 거쳐야 발전할 거 아니야. 생식기 이관 통해서 전부 다 원숭이가 사람이 됐어? 그 어떻게 진화하는 답변할 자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생식기가 중요한 거야.